2월 2일 주연우 사주 교회 소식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방행사 안내입니다. 이번 주 토요일 오후 1시 아산 터미널 웨딩홀에서 서동훈 남지숙 권사님의 장녀 나실양의 결혼식이 있습니다. 결혼을 축복하며 성도님들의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다음 세대 겨울행사 안내입니다. 청년부는 부흥 커뮤니티에서 주최하는 겨울 캠프에 참석합니다. 예수의 흔적이라는 주제로 성훈동산 기도원에서 진행됩니다. 중고등부는 조이코리아에서 주최하는 겨울 캠프에 참석합니다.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는 주제로 나사렛 대학교에서 진행됩니다. 아동부는 교육관에서 성경 캠프가 진행됩니다. 2월에 진행되는 다음 세대 겨울 행사를 위하여 성도님들의 기도 부탁드립니다.
중국 우한시에서 유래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주변국과 국내에도 환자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중국 방문객은 야생동물과 가금류 및 호흡기 증상자와의 접촉을 자제해주세요. 방문 후 14일 이내 기침, 발열 등이 있다면 1339 콜센터와 상담하고 의료기관 방문 시 해외 여행력을 꼭 알려주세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많은 염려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성도님들의 안전을 위하여 교회 전구역 방역 작업을 실시하였고 예배당 곳곳에는 손소독제를 비치하여 내부 청결 관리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성도님들의 교회를 향한 사랑의 섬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더 뜨겁게 기도하고 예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또 아산을 더 나아가 이 나라를 지켜주실 것입니다. 다음 주 봉사자 안내입니다. 예배 시간을 정확히 지켜주시고 예배가 시작되면 이동을 자제 부탁드립니다. 성숙한 예배 문화는 우리 모두가 함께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삶의 의미와 희망을 주는 교회. 오늘 예배를 통해 주님을 더 알아가시기 바랍니다.